예수님 영이 없으니까. 그래서 예수님 영이 있는 이 영을, 그 씨앗을 우리들이 심었는데 그거를 가만 놔두면, 땅속에 묻어두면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신랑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름 부음을 통해서 계속 우리 속에 신랑 예수를 만나야 되는 게라. 어, 신랑 예수를 못 만나면은 그건 어디까지나 과부야, 과부. 아니, 과부도 아니고 처녀지. 어, 노처녀. 노처녀로 죽는 거지. 신랑 예수를 만나야 되는데, 그 신랑 예수를 만난다는 걸 우리가 예수님의 인격을 다 갖추는 거야. 어, 인격을 다 갖추고 성품을 갖추고 그, 그 능력을 갖추는 거야. 네. 능력이 없는 사람에서는 돌아서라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다.
아멘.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귀신을 쫓아내는 거는 우리 이 세상에서는 율법으로는 조금은 되는데 안 돼. 율법은 그래서 율법은 안 되기 때문에 율법에 안 되는 그 독소적인 요소가 있어. 그래서 바리새인들 보고는 독사의 자식들아, 속에 독이 있는 거야. 그 율법 속에는 하나님께 가지 못하는 그 언어의 독성이 있어. 그, 그 독성을 우리가 자꾸 먹으면은 우리 속에 독이 생겨서 어, 마음이 병들어. 처음에 결혼할 때는 참 어, 평생 사랑하고 평생 잘 살 것 같은데 <laughs> 독을 먹고 보니까 자꾸 병들어 가다가 보니까 지금만 자꾸 그렇게 하기 때문에 어, 이웃을 사랑하지는 못해. 정말로 사랑하면은 안 싸워. 사랑이 식어지니까. 왜 식어지느냐? 우리 사람의 그 영을 통해서 독을 마셔. 영이 말이거든. 말을 통해서. 어, 그래서 함부로 말하지 말어.
아멘.
상대방한테 말하는 게 공격하는 거야. 어, 같은 영의 사람은 잘 이해가 되는데, 우리 사람이라도 어, 하나님의 사람이라도 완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속에는 그래도 이 독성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 어, 완전한 예수님처럼 완전히 되면 괜찮은데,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인간의 그 한계가 있어. 그래서 새로 거듭나야 돼. 새로 거듭나야 되니까, 새로 거듭나고 새로 존재가 안 바뀌면은 백날 해봐도 첫 번째 신랑도 그렇고 두 번째 신랑도 그렇고 그놈의 신랑은 만날 내 신랑 아니야. 여섯 번 바꿔도 네 신랑이야 이래. 내가 니하고 같이 있어야.
아멘.
어, 예수님하고 같이 있는 사람, 그걸 임마누엘이야.
아멘.
임마누엘. 임마누엘 예수님. 그게 신, 성경의 목표야. 성경의 가르침이라. 그게 십자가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멘.
십자가는 나의 사람의 이기적인 속성을 버리는 거야.
아멘.
이기적인 속성을 가지고서는 절대로 안 돼. 아무리 성경이 열려도 이기적인 속성이 다 죽어야 돼. 이기적인 속성이 안 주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할 수가 없어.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나를 사랑하는 결과가 오고, 나를 사랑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결과가 나오고, 나 이웃을 사랑하는 결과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거야.
아멘. 아멘. 아멘.
이 연습, 연주를 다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평안에, 평안에 매는 줄로, 사랑에 매는 줄로, 그걸 끊어버리면 안 돼.
아멘.
그걸로 연결시켜서 성경은 전부 이 말의 연결성을 가지고 짜집기 해서 되어내는 거야. 이거를 이해하지 못하고서는 절대 말씀이 안 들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도 철학으로 얘기하고 뭐 불교로 얘기하고 인문학으로 얘기하고 빅데이터로 뭐 막 얘기해서도 그 사람들은 껍데기만 아는 얘기고 껍질만 아는 거지. 속 사람이 옷을 안 입었어. 속 사람이 옷을 입어야 속 사람하고 그 사람하고 조화를 이루어서 내 마음에 갈등이 없어지고 혼란이 없어져서 어둠에서 자유스럽고 벗어나.
아멘. 아멘. 아멘.
그 어둠이 남아있는 한은 사람은 네, 불행할 수밖에 없고 행복해질 수가 없어. 음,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예수를 끝까지 잘 믿는 사람, 어, 열심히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변덕 안 부리고 <laughs>
아멘.
약속해놓고 약속 안 지키고. <laughs>
누구 찔리겠다.
이 맞추면 하나님 말씀이야. 이 맞추면 말씀이지. 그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말, 하나님 말씀 받는 사람은 엄연히 지혜롭고 지혜롭고 어, 참으로 마음도 풍성해지고 보는 시야도 넓어지고 보는 세상, 세상도 달라져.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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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렇게 새하늘과 새 땅이 보인다 이런 얘기야.
아멘. 아멘.
그걸 지구 종말이라고 얘기를 하니 세상이 왜 성경이 열리겠나. 죽으라고 해도 안 열리는 거야. 어. 눈이 안 열리면은 장님이라. 그 속옷을 입고 성경이 좀 열리니까 그 영, 그 고급편 영성, 영, 영성 그 성경 해석 원리 그 고급편 그거는 목사들도 잘 못 읽어. 무슨 말인지.
좋아. 어려워.
책을 주면 줬던지 나한테 도로 주는 거야.
안 어려워. 그거 안 어려워. 어려워.
무슨 소리 이런 소리 난 그걸 볼 수 있다는 거 보면
뭘 어려워. 다 너무 좋던데.
그게 보인다 하면 내가 참
저 십오 년 훈련 받았어요.
그게 지름길이야.
십오 년.
제이의 제자.
나 그게 이게 지금 영어로 설계 우리가 처음에는 어려운 것 같지만은 왜 감각이 없고 느껴지지를 못하는 거야.
십오 년 훈련 받았어요. 영적으로. 네, 쉰한 살에 주님 만나고.
이 세상에 껍데기 말로 자꾸 들으니까 껍데기 말로 들으니까 그거는 훈련이 돼가 있는데 속 사람이 듣는 훈련이 안 돼 있어.
음. 너무 좋더라고, 오늘이가. 맞아.
그 속 사람은 영에 영으로 빛이 쫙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인간의 구조가 이 속 사람하고 그 사람의 차이가 이게 통하지 못하도록 이 딱 막혀가 있어. 이게 뭐냐 하면은 교감신경과 잘, 그 부교감신경 이게 막혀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기능이 달라. 기능이 달라. 기능이 달라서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거기에 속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이것을 뒤바꾸지 못하고 뒤집어 버려야 돼.
아멘. 아멘.
어, 뒤집어 엎어야 돼. 그 계시록도 뭐 어, 뒤집어 잔을 뒤집어 엎어버린 거야. 그렇게 뒤집어 엎으려고 하면 내 속이 얼마나 심령이 당해 아파.
음.
어, 아파. 일곱 대접을 다 뒤집어. 성경의 계시록이 성경 여는 해석 원리야. 성경 해석 원리야. 그걸 가지고 뭐 오백 년 전에 칼빈도 성경 뭐 못 여는 이유고 계시록을 못 여는 이유가 그 문자로 열기 때문에 못 여는 거야. 지금은 하나님의 시대가 달라. 엄청나게 하나님 말씀이 많아. 어, 이, 이 세상에 지식도 어마어마해.
지금 그래서 성경을 해석하려고 하면은 만물을 창조하신 말씀을 알아야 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더라. 말씀이 곧 그리스도야. 그 그리스도가 만물을 창조하는 거야. 창조하는데 사람도 창조하는 거야. 네? 이 세상의 자연도 창조하지만은, 그래서 이 원리를 잘 이해해. 원리가 말씀이 보이지 않는 세계를 창조하는 이치요 법칙이야. 에, 다른 말로 알아듣기도 쉽게 말하면 공식이야, 공식. 하나님의 뜻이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걸 이, 이, 이 말이 그 말이요, 저 말이 그 말이, 이걸 모르면은 성경이 안 열려. 어, 언어학의 그 개념을 이해를 못해. 그러니까 완전 죽었다 깨도 히브리 말로 연구하는 거예요. 히브리 말을, 그래 함정에 빠지는 거지. 히브리 말 해석하는 거는 이 스물다섯 가지로, 스물세 가지로 다 표현하는 상형 문자라 그러는데 그 사람 몰라서 하는 소리지. 상형 문자를 지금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바꿔버렸어. 소리 글자로 바꿔서 이제 코드를 만들어가지고 코드를 찾아가지고 성경을 해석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해석 잘못한 사람이, 처음에 잘못한 사람이 그대로 있으면 우리는 따라하는 거야. 모르니까. 어, 하나님의 계시와 지혜와 영광도 오고 한맛이도 와야 되는데
아멘. 아멘, 아멘.
와야 되는데 그게 안 오면은 자기 육신의 생각으로 하는 거야.
음.
육신의 생각으로 성경을 열어가니까 안 되는 거야. 요즘은 현대 철학을 하는 사람도 인문학과 물리학의 한계가 없어졌다는 것을 알아야 돼. 물리학. 예수님은 물리학과 인문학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분이야.
음. 아멘.
그걸 이해가 잘 안 되지. 그건 좀 어렵다. 그러나 아, 세상 사람들이 그걸 이해를 못하는 거지. 그러면 지금 이 성경에 기록하는 이거는 인간의 인문학적으로 설명하고 말하고 있는 건데 그 속의 배경은 영이라. 그런데 영에는 이 바람 같은 이 영 속에 하나님이 세상을 지배하는 논리와 법칙을 그 속에 넣어놨어.
그게 보이지 않아. 그게 말씀이야. 어, 그래서 시, 실제적으로는 이제는 요즘 이 시대 언어는 인문학도 제대로 연구를 하다 하다 보는 연구를 한 이 철학자나 뭐 세상의 언어학자들이 아 이제 이 이치적으로 물리학과 결국은 연결성을 가지고 있거나, 우리는 물리학과 인문학은 병을 완전히 별개로 생각하거든. 인문학이라 하면 성경하고 무슨 상관이냐. 성경의 말이 인문학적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는 그 창조주이기 때문에 이 세상도 창조하니 창조하는 이치가 있단 말이에요. 원리가 있고 기준이 있어. 어. 어, 어떤 법칙이 있는 거지. 제절로 되진 게 아니거든. 그 세상 사람들은 제절로 되졌다 하는 거고, 우리 믿는 사람들은 제절로 되진 게 아니야.
아멘.
음, 어떤 그 흐름이 있고, 어, 흐름이 있고 진행이 있어.
아멘.
우리 사람을 만드는데도 그냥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야. 어, 하나님 어떤 목적과 계획 속에서 다 태어난 거. 우리 사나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목적과 뜻 속에 살아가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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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 속에 안 살아가면은 자기가 고생이야. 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인생 광야에서 지금 시험을 받고 있는 불뱀한테 물려가지고 병들었어. 불뱀에 병들었는 다 병들었어. 변덕을 부리사고. 여기서 답답하니까 <laughs> 이까지 쫓아오르는 거지.
아멘.
어, 창원에서 일로 와가지고 어, 무엇이 상처가 없고 아픔이 없으면 안 와, 뭐가. 사람은 그래서 등 떠시고 빼버리면 예수를 안 믿어.
감사합니다.
예수도 안 믿어. 그게 타고날 때 본질이야. 본질이야. 그럼 예수를, 예수를 믿는다 하니까 뭐 교회만 나오면 뭐 구원받았다 그러는데 <laughs> 아이고 웃긴다 웃겨. <laughs> 교회 나오면 구원받아. 구원은 구원이지. 아, 구원은 구원이지만 레벨 수준이 저 밑에 저 밑에 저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노? 하늘까지 올라가야 돼. 하늘까지.
아멘. 아멘.
신앙의 수준이 하늘까지 올라가야 돼.
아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일어나서 함께 하늘에 앉아 있어야 되는 거라.
아멘. 아멘.
음.
하늘에 앉아 있는 것은 이때 이 세상에서 생각하면 무슨 의미야? 우리가 땅에 있는데 하늘이.
이상한 생각이 그렇게 생각을 해야 이게 돌아가는 거야. 이게 하늘의 진리가, 하늘의 진리가 땅 속에서 돌아간다고. 땅 속에서 돌아, 안 돌아간다는 건 <laughs> 내 속 사람도 캄캄해지고 총명이 어두워졌다는 얘기고, 속 사람이 총명해지면은 그 사람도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영감이 오는 머리가 돼. 그러니까 내가, 내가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다. 잘 들어요. 저렇게 무식한 사람이. <laughs> 예? 신학자들도 보는 말귀를 다 알아듣잖아.
아멘.
어.
재밌던데 쉽고.
그래, 책을 좀 봐야 돼. 여, 그러면 자꾸 내가 하려고 하면 다를 못하니까 한꺼번에 다를 못해요.
진짜 그거 배우면 천국인데
연속적으로 쫙 이렇게 돼야 들리는데, 그게 이제 들쑥 날쑥 나갔다 들어갔다. 오늘은 뭐 바빠서 못 가고, 내일은 뭐 시장 가서 뭐 학교 가서 결혼식에 참여해서 그 사타가 뭐 한 주일에 한 번 나오는 것도 못 나오고 말이야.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돼.
아멘.
어, 의지력이 있어야 돼.
아멘.
의지력이 없으면 사람은 중심이 잡혀야 된다 이 말이야. 의지력이 없으면은 변덕을 부려. 자꾸 바람에 날리는 갈대와 같.
우리 고향 집사님 노래 죽겠네.
그런데 여자의 속성은 참 영적으로 예민하더라고. 아, 눈치가 빠르고. 근데 남자는 눈치가 둔해. 눈치가 어디서 나오노? 눈치코치가 있어야 되는데 속 사람이 발달되지만 눈치코치가 있어. 눈치코치 있는 사람들은 이 상황 분석을 잘 해가지고 그 상황 분석에 맞는 자기 행동 처신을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말이야. 내가 밉다 하면, 아, 지금 나를 사랑해서 다 이렇게 알고 있는 거야.
마음에 쏙 들어.
착각은 자유.
우리 학
어리석은 사람은 사랑한다 하면 자기 남자가 목사가 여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그러다가 이제 뭐 지 맘대로 안 되니까 막 목사를 물고 던지고 막 말귀를 알아들어야 돼. 말귀를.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서 말하는 말귀를 알아들어야 돼. 말귀를, 말귀를 알아듣는다는 것은 내 속에 나오는 반응과 느낌과 이 소리를 통역을 한다는 얘기야. 통역을. 음성으로 바꿔 듣는다는 얘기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려고 하면은 이게 말씀이 내한테 들어와서 체질화가 돼야 돼.
아멘.
그 전까지는 마귀가 자꾸 역사를 하기 때문에 그 말하다가 보면은 육신의 말이 나오면은 육신의 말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속성이 있어. 그러면 자기 의가 나오고 자기 고집이 나오고 자기 계산이 나오고 <laughs> 자기 교만이 나오고.
아멘. 주여, 주여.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면은 인생의 광야에서 여러 가지 연단을 받고 시험을 받아. 아, 정신을 못 차린다 이 말이야. 아무리 말해도 정신을 안 차려. 어, 차릴 수가 없어. 안 돼. 한번 마귀의 올무와 함정에 빠지는 것은 여러 가지 깊이와 넓이와 차이도 있어. 아, 마지막으로 중독 걸리면은 그만 못 빠져나와. 이 뇌도 마비, 한쪽에 마비돼 버리고 치매 걸리면 못, 못 빠져나와. 치매 걸리기 전에 정신 차려야 돼.
아멘.
그렇게 돼 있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거기에서 마지막을 건져내 주시거든.
아멘.
날 보라고. 어, 날 보라고. 내가 점점 젊어지잖아.
아멘.
어, 치매, 치매기가 와서 우울증이 오고, 아이고, 용서하는 목사가 왜 이러노. 다 그래 돼. 자, 그게 이제 다시 살아나는 거야. 뭐 완전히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히 영혼이 안 죽는 게 아니고 생명이 죽을라 하던 생명이 살아난다 이런 뜻이야. 예? 뭐 그런 것도 부산 저 나사로가 뭐 지금도 살아 있어야 될 거 아닌가. 나사로가 살아 있으면 예수님 증명하기가 얼마나 좋겠노. 말할 필요도 없어. <laughs> 이, 이 사람이 나사로인데 이게 지금도 살아있다. 이러면 되는데 내가 성경 열어라 열어라 해도 아무래도 안 열리, 뭐 안 믿는 거야. 어. 안 믿어. 안 믿으니까 마음에 성경 열고 싶은 마음도 없어. 성경 여는 게 뭐고? 성경 여는 게 뭐냐 이야. 아무리 말해도 몰긴 말기는 뭘, 뭘 귀가 없으니까. 속 사람이 감각이 없으니까. 어. 그래서 그걸 내가 오늘 이때까지 고생을 했지만은, 그것도 이제 한 사람 딱 생기니까, 그 다음 두 사람 생기고, <laughs> 두 사람 생기니까, 그 다음에 네 사람 생겨. 어. 성경은 꽃배기, 꽃배기, 꽃배기로 나가.
아멘, 아멘.